슬픈 소식이 있던데. 자, 어디 한번 끄집어내 봅시다.
정리해주신 단점을 좀 둘러봤는데 생산료가 비싼 이유가 다 디자인 값이다.
나 너무 억울해. 가장 큰 이유가 국내 생산이지 않을까요?
음.
그래서 아무래도 우산은 생산을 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뭐 손잡이, 살대, 원단 인쇄, 임가공비 이런 게 있어요. 근데 어, 임가공비가 제일 큰 비중을 또 많이 차지하는 것 같은데 국내에서도 핸드메이드로 제작을 하잖아요. 살대의 원단을 꼬매서 잇는 거거든요.
음.
임가공비가 비쌀 수밖에 없어요. 핸드메이드 제작이어서. 뭐 그게 가장 큰 이유인 것 같고, 그리고 핸드메이드의 가장 큰 단점이 많이 만들어도 단가가 낮아지지 않아요.
음.
들은 손잡이 살 때 이런 자재는 많이 한 번에 많이 구입하면 단가가 좀 낮아지는데 사람이 손으로 꼬매는 거는 뭐 많이 만든다고 시간이 줄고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단가가 낮아지지 않는 장점이 그만큼 국내에서 핸드메이드로 제작해서 에이에스가 가능하다.
음. 제일 큰 경쟁력이 되고 있잖아요.
음, 맞아요.
어, 국내 인건비가 비싸면 상대적으로 좀 저렴한 편인 해외 쪽에서 제작을 하는 방법도 있었잖아요.
그쵸. 이것도 진짜 할 말이 많아요. <laughs> 우리나라가 워낙 우산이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시장이기도 하고 비가 오면은 그때그때 뭐 편의점이나 다이소 이런 데 가서 저렴하게 그냥 일회성으로 사는 그런 문화다 보니까 좀 저렴하게 시장이 형성이 돼 있어서 어, 우리가 아무리 가치 전달을 하려고 이렇게 좋은 제품을 만들어도 좀 시장가와 맞지 않는 건가? 라는 생각도 했어요. 우리나라보다 인건비가 더 저렴한 나라의 공장들을 몇 군데 찾아서 샘플을 넣어봤죠. 넣어봤는데 보여드릴게요. 이 샘플을.